자, 이거는 일 점, 일 점 드릴게요. 빵점, 영 점. 아니, 이런 걸 왜 샀어? 진짜 나를 지금 욕되게 했어. <laughs> 나를 욕되게 했어. 안녕하세요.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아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뭔가를 착용을 하고 나왔어요. 이거 우리 왕 피디님이 유행의 선두주자, 얼리 어답터 이런 쪽이거든요. 근데 사실 패션 쪽은 완전 아니에요. 보셨잖아요. 거기서 좀 패션 쪽은 아니게 생긴 분 있죠? <laughs> 근데 그분이 이걸 예측을 했나 봐요. 유행할 거를. 김혜수님 코디분하고 무슨 관계가 아니야. 이걸 하고 나오신대요. 근데 이거를 알기 전에 샀다는 거야.
그거 어, 그거 한 달 전에 샀어 내가.
한 달 전, 어, 지금 와, 이거 봐.
나오기 한 달 전.
이거 봐, 이게 자부심. 참나. 짜잔. 보이시나요? 뭐 예전에 한동안 뭐 목걸이에 이렇게 그냥 버스카드처럼 들고 다니기도 하고 그립톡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탁 끼고 쓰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요새는 그분의 영향으로 이렇게 꼭 가방처럼 이렇게 딱 차고 다닌대요.
짜자잔.
<laughs> 여보세요?
업어 보이는데?
이게 그래서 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절이 돼, 끈 길이가. 그래서 가방처럼 이렇게 쉽게 매는 거고, 뭐 별다른 기능은 없어요. 여기 그냥 우리가 자주 쓰는 투명 케이스에 고리를 달아서 끈을 달았을 뿐 특별한 건 없지만 이런 작은 차이로도 유행을 선도할 수 있다. 가격. 이 가격이 생각보다 매우 저렴해요. 이천육백 원 정도에 사셨다고 하는데 그래요.
국내는 만 원, 막 팔, 팔천 원 하는.
그러니까 이천육백 원에 산 건 너무 잘한 일이고 한 달의 기다림도 딱 좋았어. 시기적절했어. 가격 별점은 그래서 오 점 드릴게요. 저렴했어. 제가 저번에도 그랬죠. 원래 내가 비싼 쪽에 좀 별점을 많이 주는 것 같다고는 했는데 사실 나는 큰 기능 없는 제품 있죠. 그런 거엔 큰 기대도 안 하기 때문에 딱 주어진 성능만 발휘를 잘 한다면 별점을 많이 줘. 사 점을 해주세요.
아, 삼육사 사자.
어, 고민된다. 별것도 아닌데. 진실성 보기 전에 여기 상품 페이지 제목 한번 또 읽어줄게요. 스트랩, 코드, 체인, 전화, 테이프, 목걸이, 끈, 휴대전화 케이스, 캐리 커버 케이스, 교수형 아이폰 십일 프로. 뭐 특별하게 오버해서 뭐 이게 뭐 절대 안 끊어진다 이런 설명도 없고, 어, 뭐 진실성 오 점 드릴게요. 특별한 게 없어. 짠짠. 네, 다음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 자, 이게 뭘까요? 쓰리디 램프. 너무 기대돼. 쓰리디래. 우리가 드디어 이런 좋은 물건을 써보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분리돼서 들어있었대요. 짜잔. 어. 짠.
No! God, please, no! 어? <laughs> 오!
어, 뭐, 뭐 이게 무슨
오! 여기 지금 거미줄이 막 얽혀 있잖아. 근데 불 켜기 전에는 그냥 이게 평면으로 보인다? 근데 이게 불이 들어오면 되게 입체감 있게 보여.
눈 보인 거 아니야? 그 매직아이처럼.
아, 어, 미안. <laughs> 아니, 아니야. 진짜 봐봐. 가까이서 보면 아니야. 자, 알리의 물건을 납품하는 분들께서는 터치가 되면 다 스마트하다고 똑똑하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스마트 거울 기억하시죠?
케이스를 봐봐요.
음, 아 그래요?
완전 홀로그램이야.
그래? 지금 변명하시는, 변명의 시간인 것 같은데요? 오, 대박!
어, 그러니까 이 완전 뻥이야, 뻥.
이거 이렇게 보려면 어떻게 봐야 돼? 이거 막 이렇게 내가 셀프로 돌리면서 봐야 되나? 예술적 쓰리디 엘이디 데코레이션 조명 쓰리디 엘이디 환상 터치 버튼 테이블 램프 휴일 참신 선물로. 참신해요? 어, 그래도 상품 설명이 나름 나름 열심히 만들었어. 나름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설명만 열심히 만들었어.
제품을 열심히 만드네.
가격 얼마에 샀어요? 자, 이만 원?
이만 원.
어? <laughs> 가격은 일단 우리가 이걸 보고 그냥 얘기할게요. 삼. 아니야. 삼 점으로 안 되겠어. 이 점 줄게요. 왜냐면 진짜 이 방청객분들의 반응도 봐야 되거든요. 반영을 해야, <laughs> 어, 반영을 해야 돼. 성능은 삼 점 줄게요. 가격은 이 점 줬는데 왜 삼 점 줬냐면 이 단촐한 기능은 수행을 하잖아요. 뭐 하다가 뭐 삐걱거리는 게 아니라 <laughs> 이 기능은 수행을 하니까. 진실성. 참 이거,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일 점! 일 점 깔끔하게. 그래. 네, 이번 제품은 제가 저절로 숙연해지게 되는. 아니 이런 걸 왜 샀어? 진짜. 아 싫어. 일단 봐봐요. 이거 왜 사냐? 고정이 안 되는 케이스. 이 안에 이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laughs> 짜잔. 으, 이게 뭐게요? 치열 교정기, 미소 교정기. 어쨌든 이걸 끼고 이쁜 미소를 연습을 하고 이제 치열이 예쁘지 않은 사람은 이걸 끼고 웃으면서 사진을 찍거나 상대방을 바라보면 자신 있게 웃을 수 있다. 이 케이스 보여요? 막 먼지 껴있고 이게 까맣잖아. 이거 새 거거든요? 근데 어디 창고에 한 오 년 박혀 있었나 봐. 더러워. 이렇게. <laughs>
뭐 이만 원 진짜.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우와, 이거 뭐야?
어.
<laughs> 응? <laughs>
아래 아랫니는 아랫니는 아 침.
아우 진짜 침 뱉을 뻔했어. 더러워. 아니 근데 이거 약간 딱 보면은 어머 나 이번에 미팅 가는데 이거 끼고 가서 자신 있게 웃어야겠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렌이라는데 뭐 아렌이 이렇게 작아? 애기야?
근데 이거 어디 껴?
그것도 모르겠어. 이거, 이거 약간 삐뚤어졌어. 그러고 보면요 이렇게 약간 삐뚤어졌거든요. 봐봐. 어, 어, 우와. 응?
이, 이, 이.
음. <laughs>
삼천삼백 원.
삼천? 일 점 드릴게요. 왜냐면 진짜 한 천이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하, 성능 진짜 말할 것도 없다. 이 주어진 성능을 잘 그 구현하기만 하면 나는 오 점 주는 거 알죠? 근데 진짜 완전 이거 성능 빵점. 중요한 건 상품 설명이 없어. <laughs> 사진으로만 이렇게 있고요. 끼고 나서 사진이 완전히 사기. 여기는 그 어떤 분장용이라던가 웃기기용이라던가 이런 <laughs> 말이 전혀 없어. 너무 진지해. 영 점.
일 점.
네.
와, 조금 알리상 최 최저의 점수가 나왔네.
네, 지금 나를 지금 욕되게 했어. <laughs> 나를 욕되게 했어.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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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인가 우리 우리가 댓글 이벤트 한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다들 저 댓글 경품을 거부한대요.
음. 다음 주에 그럼 지금까지 달렸던 댓글 중에서 뽑아가지고 네.
몇 개 안 달렸어요.
몇 개 안 달렸으니까 우리는 뽑는데 그 만드는데 더 수월할 거야. <laughs> 이거 힘들잖아, 너무 많으면. 우리를 위해서 그러신 것 같아. 몇 명 안 되는 분들 중에서 열심히 뽑아가지고 지난번에 그 안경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보다 훨씬 나아요. 만약에 싫다 그러면 나 이거 보낸다. 아 싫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 좀 이런 거 말고 좀 깔끔하고 더 재밌고 <laughs> 신박한 거 가지고 찾아올게요. 어, 좀 짜증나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